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핫야이 터미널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 터미널. 제가 오늘 어디로 가냐면 단녹이라는 곳을 갈 거예요. 말레이시아랑 태국 국경 도시인데 보통은 빠당베사르라는 곳을 통해서 태국이나 말레이시아 왔다 갔다 거리거든요. 단녹이라는 곳이 또 있더라고요. 거기를 왜 가냐면 뭐 핫야이 근처에 뭐 없나 구글 지도로 찾다가 구글 지도에 보시면 사람 많은 곳은 베이지색으로 표기가 되거든요. 근데 여기 핫야이보다 단녹이라는 곳이 베이지색이 더 많이 이게 표기가 되더라고요. 근데 확대를 해보면 또 뭐가 안 나와. 리조트밖에 없어. 뭐 하는 곳인지 궁금하기도 해서 버스 타고 뭐 한 시간 정도 가면 되거든요. 잠깐 당일치기로 한번 다녀오려고 합니다. 음...
No, Malaysia.
아, 말레이시아? 어. 전부 화물차네. 전부 화물차. 여기 보시면 Go to Malaysia. 저기가 immigration 같아요. 어, 어 여기도 뭐 관광객들이 좀 많이 있나 보다. 어, 일단 배고파서 밥 좀 먹어야 될 것 같아. 거의 두 시 됐는데 아무것도 못 먹었어. 아, สวัสดีค่ะ สวัสดีค่ะ สวัสดีค่ะ
Where you from?
어, คนเกาหลีครับ ครับ <laughs> 엄청 좋아하신다.
Korea.
<laughs> 관광객들 엄청 많나 본데? 어, 이런 곳들 어, 어 여기 다 술집 거리인 것 같은데? 그러네. 여기 클럽이네. 인도 사람도 많이 오나? 인도계 말레이시아 사람들이 여기 오나 보다. Lucky Premium Indian Club. 여기도 인디언 클럽이고.
YouTube, ah, YouTube ah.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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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Oh, no can see ah.
아, 아?
YouTube ah.
아, 예, 예, 예.
Oh.
<laughs>
My pub, Lucky Philippine, Lucky Indian Club, all.
클럽?
Club, Club. Drink, dance, all. Ten
Clubbing,
아,
club.
clubbing.
아, 나, South Korea?
From where, friend? Korea.
예.
Oh.
South Korea. Oh.
예. 예.
YouTube ah, YouTube.
예, 예, 예.
Hey, friend.
예, 예, 예.
Lucky Indian.
<laughs> 아, India. <laughs> 예, 오케이, bye bye. 여기 망한 클럽도 있고요. 아, 클럽이 왜 이렇게 많아? 여기 원래 그런 거리인가? 마사지도 당연히 있고. 밥집이 왜 이렇게 안 보이냐? 어, 뭐 이게 클럽이야? 이 거리가 약간 유흥 위주의 그런 거리인 것 같은데요? 아, 여기 밥집이다. 어디가 싸지 않구나. 좀 비싸구나. ผัดกะเพราหมูสับ 아, มี มีมา 아, <laughs> แตงโมปั่นหนึ่งแก้วหนึ่งแก้ว <laughs> 분위기를 보니까 유흥거리인 것 같아요.
กะเพราหมูสับมี เอาพูดไทย ได้เหรอ
다 클럽에 술집에 약간 뭐 이런 느낌이에요. 잘못 찾아온 것 같은데? ขอบคุณค่ะ.
ขอบคุณค่ะ อร่อยมาก ขอบคุณค่ะ. 이거 봐, 이거 봐. 뭐 이런 것들 있고. 여기 술집 벌써 문 열었나? 여기도 인디아 클럽이네요. 어... 지금 대낮인데 벌써 이렇게 오픈을 하네? 그냥 술집인가? 들어가서 확인해볼까? 들어가 봐야겠다. 가라오케도 되게 많네요. 다 가라오케예요, 지금 보이는 거. 그 가라오케가 되게 어... 잠깐 들어가 보겠습니다. 영상 촬영이 될지 안 될지 모르겠는데. Can I recording video? No? No. 와, 제가 처음에 딱 들어간 곳은 술집이 맞는데 당구대가 몇 개 있고 그 술 마시는 사람도 있고 한데 여자들이 막 뒤에서 마사지를 해주더라고요. 그 한 명이 저한테 오더니 그 술 마실 거냐 부킹할 거냐 <laughs> 이렇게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부킹? <laughs> 제가 이랬, 이랬, 이랬는데 <laughs> 저를 데리고 가더니 바로 옆에 카라오케라고 돼 있는 곳이 있었거든요. 데리고 가서 앉히더니 여자들을 고르래. <laughs> 여자들을 골라서 데리고 나가는 거래. 와 씨, 대낮부터 이렇게 한다고? 방콕, 파타야, 푸켓 말고도 이런 동네가 또 있었나? <laughs> 와 씨, 국경지대에 뭐 이런 곳이 다 있냐? 아, 말레이시아 사람들 대상으로 하는 건가? 케이티비? <laughs> 다 여자 고르는 곳이에요. 카라오케가 아니야. 무늬만 카라오케고 그냥 여자 고르는 곳이에요. 노래방이 아니에요. 아니, 제가 카메라 켜고 있을 때는 그냥 빤히 쳐다보거든요. 그냥 이런 식으로. 카메라 끄고 돌아다니잖아요. 그러면 lady? Booking? Booking lady? <laughs> 계속 이렇게 말해. 호객, 와 진짜. 제가 카메라를 키면은 그냥 계속 빤히 쳐다보기만 하니까 보여드릴 수가 없어. <laughs> 진짜. 카메라 끄면은 호객을 계속해요. 에헤이, 비 온다. 구글맵에 베이지색이 왜 이렇게 넓게 표기되어 있는지 알겠네. 유흥거리라서 그러네. 이거 전부 말레이시아 가는 거야? 이야. <laughs> 안녕. 뭐야, 왜 따라와? 말레이시아 사람들이 여기 와서 딱 즐기기에는 좋을 것 같긴 하거든요. 말레이시아 사람도 당연히 유흥 좋아하는 사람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근데 말레이시아는 이슬람 국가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한정적이겠죠? 제가 아까 봤던 카라오케도 있고 뽕도 할 수 있고. 그냥 제 생각인데 그냥 말레이시아 사람들 대상으로 한 곳인 것 같아요, 여기는. 아니, 근데 뭐 대낮부터 하는 건 좀 신기하네. <laughs> 그리고 국경지대에 조금 지나서도 아니야. 바로 앞이야, 바로 앞에.
아, 야, 이게 뭐야? <laughs>
哦，你说中文很厉害哦，很厉害哦。
아, 아, 진짜.
<laughs> 如果你要会说华语的话，OK，啊，这个会华语哦，OK，这个也会华语，OK，这两个给你今晚开心，happy，happy enjoy one day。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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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음.
嗯，你看你要哪一个？
<laughs> 是泰国人吗？
辽国、老挝，啊，老挝 Laos，啊Laos，嗯，全部Laos 啊，全部 Laos，嗯，啊，对对，都是老国，嗯，都是寮国，泰国没有了，现在，泰这个是英英国掺寮国，Mac，啊，英国，啊，也混混血儿，这个混血儿很美，这个，还是你要找这个马来妹，马来伊斯兰，啊，伊斯兰啊，伊斯兰 Laos Mac，嗯，找一个小姐带你去喝酒、吃饭、睡觉、做爱，嗯，找一个做朋友带你去玩，因为这里你没有来过吗？
啊？老挝？아, 라오스. 아, 从老挝过来的啊啊啊，都都是老挝过来的啊，不是泰国人啊啊，英英国？啊啊，混混血的啊啊啊，马来啊，伊斯兰啊啊<laughs> 啊，是吗？
你不懂啊，你不懂，你一个人来去外面会给人家骗，啊，人家骗你啊，啊，那他们会照顾你，到明天十点，最年轻是他的，二十岁嘛，二十岁，嗯，年轻，啊，也是会说华语。
这对啊啊，嗯啊啊，二十岁啊啊，
哪一个啦？老板信我啦，信我。
我明天再来吧。
明天。
不是啊，不是，都都很漂亮，不是不是，啊，不好意思，明天明天，哎，下次再来吧。
啊，<laughs> 不好意思啊，明天，下次再来，好好，没问题，不要紧，好好好，明天来，嗯，明天来。
啊啊，不好意思，啊，不好意思，不好意思。물어보니까 말레이시아 사람이 팔십 퍼센트래, 팔십 퍼센트. 말레이시아 전용 유흥가가 맞아. 심지어 저 태우고 간 사람도 말레이시아 사람이에요. 대단하네. <laughs> 다른 의미로 대단하네. 여기도 호텔 있고 저거도 호텔인 것 같고. 이 작은 동네에 호텔이 그렇게 많을 리가 없거든요. 심지어 크기도 커. 여기 또 호텔이네. สวัสดีครับ. 어, ขนมครกไหมครับ? 어, เท่าไหร่ครับ?
มีสามสิบบาทแล้วก็ห้าสิบบาท
아, 삼십 바트, 사십 바트. 오십 바트짜리 한번 먹어볼까?ห้าสิบ 바트 หนึ่ง ครับ.
โอเคได้ จ้ะ
아, <laughs> 코코넛 껍질도 통째로 넣어주는 것 같은데? 비 와서 그런지 습하다. 태국 오면 카놈크록 무조건 먹어줘야 돼요. 너무 맛있어. 음, 이거는 코코넛 크림이 좀 꾸덕꾸덕하네. 맛있다. 음, 옥수수도 맛있다, 야. 여기가 거의 마을의 끝부분인 것 같거든요. 저쪽으로 쭉 가면 핫야이 나와요. 저기 조금만 올라가면은 바로 말레이시아 국경 보이고. 마을이 엄청 작아요, 진짜. 근데도 <laughs> 유흥이 이렇게 발달이 돼 있네요. 근데 핫야이로 돌아가는 버스를 제가 모르거든요. 어디서 탄지도 모르고. 터미널은 있나? 어, 여기가 버스 정류장인 것 같은데 여긴가? Excuse me, this is bus, bus station, right?
Yeah, bus station.
Uh, is it going to 핫야이?
Uh, I, I'm not sure.
어, 어, do you know where can I take, take, a, take a bus? Yeah.
Minivan over there.
아, over there?
Yes.
어, buy, buy ticket and uh, yeah?
Uh, yes, yes. Buy ticket and then uh, I I'm not sure uh, how many how much. Maybe around hundred baht, something like that.
아, 아, okay, okay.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Can I help you? Uh, okay, okay, okay. Help you. <laughs> I help you. One, two, three. <laughs> Thank you. 어, South Korea. 아, South Korea. 예. 어, thank you. Bye bye, bye bye. <laughs> 갑자기 나 부르네? 什么？
你还记得我吗？
你
你高丽过来啊？
哦，对呀。
哦，上次你去看我的小姐了。
啊，是吗？ <laughs> 啊，是吗？
哦，你一个人住哪里？
哦，对，一个人来了。就我住핫야이。你知道那个个去핫야이的 bus 在哪住吗？
哦，在那边吗？问。
在在那边。
啊，那个是泰国钱八十。
啊，巴士。
对，你不要拿小姐去啊。
哦，在在。啊，不不不。
对，你这个走走走走到那个泰国关口，知道吗？
哦，知道知道。
啊，那边就有了。
啊，那边啊啊，OK OK，啊，巴士 OK，谢谢谢谢。
嗯，八十。
嗯，약간 야시장처럼 뭐 열리는 게 있는 것 같네요. Is it going to 핫야이?
Yeah.
핫야이. 어, 아, 아, what time is last time? 곧 출발이네. 오케이, I, I will come later. 아, 좀 돌아보다가 가야겠다. 네, 관광객들도 있긴 있네요. 음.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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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eafood? 오, nice. <laughs> 여기 야시장 꽤 큰데? 마을 크기에 비해서 꽤 커. 이 조그만한 마을에 <laughs> 야시장 크기가 이렇게 크다고? <laughs> 그만큼 사람이 많다는 거겠죠? 여기 면세점이 있네. 어, <laughs> 면세점은 여기 말고는 못 본 것 같아. 어, 뭐야, 여기, 아우씨, 여자들 쫙 앉아 있는데 아줌마들 같네? 어, 지금 구글맵 보니까 국경 반대쪽도 뭔가 좀 있을 것 같거든요? 심지어 여기 대형마트도 있어. 로터스. 여기는 거의 다 문 닫았구나. 에헤이.
들개 안 나오겠지? 태국에선 사람보다 개를 조심해야 돼요, 개를. 아, 생각해보니까 말레이시아에서 들개들을 본 적이 없는 것 같은데? 국경이라서 들개들이 없나? 우와, 이게 학교야? Welcome to our school이라고 돼있네. 어, 저기 애들 놀고 있네. 뭔가 좀 번쩍번쩍 거리는데? 어, 이렇게 있네? M클럽 오픈을 한 것 같긴 한데 지금 일곱 시 반이거든요? <laughs> 아니, 뭐 일곱 시 반에 클럽을 여나? <laughs> 아, 참. 이렇게 빨리 클럽을 연다고? 여기는 그래도 호객은 없어 보이네요. 여기도 뭔가 크게 있네. 아, 케이티비구나. 엄청 크긴 한데 사람이 없을 것 같은데 여기는 딱 봐도 사람이 없거든요. 여기 보시면 식당에도 사람 없고 밤늦게 사람이 많이 오나? 심지어 오늘 금요일이거든요. 아, 근데 또 국경 쪽에 있는 클럽들 보면 사람이 많은 것 같고 여기 좀 되게 신기한 동네네요. <laughs> 다시 사람 많은 쪽으로 와봤거든요. 클럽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술값이 좀 비싸면 제가 집에 갈 돈이 없거든요. 일단 술값 좀 보고 결정하겠습니다.
去看看这喝酒的地方啊，喝酒的地方包小姐
아, 喝酒的地方？啊啊啊！一起，小姐一起。
啊，可以包小姐喝酒，听歌，可以可以可以，不可以，不 要 暂时不要。
啊啊，可可以进去看看吗？啊，可以录像吗？啊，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들어갔다 왔거든요. 술값이 더럽게 비싸네요. <laughs> 들어가자마자 메뉴판 보여주길래 봤는데 맥주 여섯 병에 천오백 바트. 아, 이거 미친놈. 더럽게 비싸더라고 진짜. 그래서 그냥 메뉴판 보자마자 바로 나왔어요. 여섯 병에 천오백 바트는 진짜 선 넘었다. 어, 이렇게 일반적인 술집도 당연히 있어요. 문 닫았네. Hello, 볼트?
뭐 뭐?
예, 예.
오케이.
어,สี่ร้อยแปดสิบ
สี่ร้อยแปดโอเค อ่า
빼지. 어우, 피곤하다 씨. 그냥 환락가네요. 말레이시아 사람 전용. <laughs> 인도 사람도 많고 이런 곳이 다 있네. 근데 일반 관광객도 있는 것 같긴 해요. 제가 아까 사진 찍었던 그 말레이시아 사람들, 그 사람들도 그냥 관광 온 것 같고, 아무튼 특이하네요. <laughs> 저는 파타야, 방콕, 푸켓 이거 말고는 그냥 없을 줄 알았거든요. 택시비는 겁나 아깝긴 하다. 이런 거 올리면 조회수가 좀 잘 나오긴 한데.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